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 이어서 Colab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테이블 디스플레이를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페이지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로 같이 들어와서 여기 연결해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초록색 불로 연결 상태가 되게 돼요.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 디스플레이 여기 이제 설명 읽어보시게 되면은 이제 load extension 이 명령을 통해서 데이터 테이블을 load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unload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했던 거 그대로 해보게 되면은 이제 Shift Enter 키 혹은 여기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셀이 실행이 되는데요. 데이터 테이블을 이제 한꺼번에 불러오게 돼요. 우리가 pandas에서 이런 데이터 테이블 불러오게 되면은 이제 head나 tail로 미리 보기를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이제 점으로 끊겨서 보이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paging을 통해서 가지고 오고 그다음에 한 페이지에 몇 개씩 데이터를 불러올지 이렇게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 인덱스별로 정렬을 한다든지 아니면 특정 값에 따라서 이런 정렬을 해 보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필터 선택하시고 내가 원하는 값, 예를 들어서 country에 USA만 보고 싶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USA만 가지고 온다든지 하는 식으로 내가 원하는 값을 필터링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범주형 값일 때, 이런 텍스트 값일 때는 이렇게 값을 하나를 입력을 하도록 하고, 그다음에 수치형 데이터일 경우에는 값의 범위를 입력을 해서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필터 기능이라든지 정렬 기능 등을 사용을 해서 여기 보면은 이제 전체 데이터 개수가 3376개인데 마치 우리가 웹사이트에서 게시판 데이터 보듯이 데이터 보고 그 다음에 페이지 넘겨가면서 이제 paging해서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extension으로 이 데이터 테이블을 load를 하도록 했는데요. 이렇게 load해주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unload하고 이제 데이터 테이블 불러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pandas 형태로 이 airport라는 dataset을 지금 불러오도록 했어요. 중간에 이렇게 끊겨서 데이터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extension으로 불러올 수도 있지만 from Google Colab에 import data table 이라고 불러올 수도 있다. 그래서 데이터 테이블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method에 대해서 이제 이 데이터 테이블이라는 method가 제공하고 있는 기능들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이 여기 한 페이지에 10개씩 데이터를 가지고 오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데이터의 airport라는 요 데이터 가지고 오고 index는 false, 그 다음에 한 페이지에 얼마나 개수를 지정할 건지 여기 밑에다가 한 페이지에 몇 개의 데이터를 가져올지 지정을 할 수도 있지만 num rows per page 라고 지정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data table dot data table이라는 method를 통해서도 이 기능을 사용을 불러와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Colab에 있는 데이터 테이블 같이 봤고요. 이 데이터 테이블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데이터 불러와서 너무 큰 데이터 쓰실 때 여기서 지금 3376개의 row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긴 row인 데이터에서 특정 데이터 필터링 한다든지 아니면은 정렬해서 본다든지 할 때 이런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쉽게 좀 데이터를 보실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구글 Colab 사용하실 때 좀 큰 데이터 가지고 와서 내가 이게 Pandas에 있는 이런 필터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 Colab의 데이터 테이블 기능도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